주택 구입비가 한 푼도 안 들어가고 가족이 함께 살기도 하며 월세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주택, 이런 물건 찾는 분 오늘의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검토를 잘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정보 제공에 힘이 됩니다. 위성 지도로 본 해당 물건지 지리적 위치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경기도 도청 소재지로 인구 백십만이 넘는 수원시의 남측 방향에 위치한 주거단지로 다가구, 다세대, 근린주택, 근린생활 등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인근에는 의료시설이나 학교시설, 편의시설, 관공서 등이 잘 갖춰진 곳으로 주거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수익형 부동산 다가구 주택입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니까 인근 칠백 미터 지점에 인천 수원 분당간 지하철 매교역이 위치해 있고, 국철 일 호선 수원역과 또 시외버스 터미널이 인근 가까운 지역에 있어서 서울을 비롯한 시 외곽으로의 이동이 용이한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또 일본 국도가 있죠. 그래서 서울이나 또 남방 그 평택이라든지 대전 이, 이쪽 방향으로도 이동이 용이한 교통 여건을 가진 그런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지로 같이 가보실까요? 아, 도로가 상당히 그 좋습니다. 정체되지도 않고 아주 원활하게 이제 해당 물건지로 가고 있습니다. 일반 그 주거지역과 마찬가지로 근린 생활이 이렇게 혼재한 지역이죠. 그래서 해당 물건지로의 진입 상태도 상당히 교통 여건이 좋고 좋습니다. 진입하기가. 아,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차량 출입은 원활합니다. 뭐 불편함이 없, 없고 또 일 층에는 주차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차가 출입하거나 주차하는 데는 그렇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장점을 가진 다가구 주택이죠. 바로 이 부분으로 진출입하는 그런 부분이죠. 건물은 이 건물이죠. 지은 지 삼, 사 년밖에 안 돼서 아직도 신축 건물에 준하는 그런 상태로 봐야 되겠죠. 지적도입니다. 방금 그 동영상에서 진입한 그 도로가 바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진입을 했죠. 아, 이 해당 물건지로의 진입은 상당히 양호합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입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을 보니까 뭐 위반한 내용은 없고요. 정상적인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한 삼 년 정도 넘었죠. 한 삼, 사 년 정도 된 아직도 이제 신축 건물에 준하는 그런 건물이고요. 법원 경매 정보지를 통해서 사건의 내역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공단 물건입니다. 공단 물건으로 물건 번호가 이십일 번 물건입니다. 근데 이, 이 물건은 스물한 개의 공단 물건이 있는데 그 중에 스무 개의 물건은 전부 다 매각이 된 상태고 이번 차수의 물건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파악을 하시고요. 아, 내용을 살펴보면 사건 번호 이공이일 타경 육공공구의 물건 번호가 이십일 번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수원지방법원입니다. 물건의 종류 다가구주택 여덟 세대로 지금 임대 중에 있는 건물이고, 매각 대상은 토지 및 건물, 토지 면적 이백오십오 평방미터, 평수는 칠십칠 평입니다. 건물 면적 약 백삼십 평 정도 되는 그런 그 면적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고요. 감정가를 보니까 십삼억 오백칠십오 천육백 원의 최초 매각가로 시작해서 이번 차수에 육억 삼천구백칠십구만 육천 원에 건물하고 토지는 일괄 매각으로 지금 이게 확인이 되고요. 평수는 백삼십 평에 칠십칠 평 방금 확인했던 그런 면적입니다. 자, 등기 채권액을 보니까 십일억 오천사백사십육만 구천여 원이 지금 설정되어 있는 금액이고요. 이번에 그 경매 신청권자의 청구 금액은 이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금 확인했듯이 스무 개 물건이 공담으로 들어가면서 전부 다 팔리고 이 물건만 지금 이번에 차수에 진행되기 때문에 취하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감정평가 요약서를 보니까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지금 평가된 금액으로 최초 매각 가격이 십삼억 오천칠백, 오천육백 원에 시작을 해서 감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약 일 년여 전에 감정한 금액입니다. 그 당시 금액하고 지금 금액을 잘 평가를 해야 됩니다. 또 토지 평가 금액은 평당 팔백오십일만 육천 원이고요. 건물은 재조달 원가가 사백칠십오만 사천 원에 이제 평당 그렇게 평가를 했는데, 지금 현재로는 이 정도의 건물을 거의 평당 한 육백오십만 원 이상을 줘야 되는 그런 건물이나 이런 가치평가 잘 해보시면 입찰가 산정에 도움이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니까 뭐 권리 분석할 내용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최선순위 설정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 근저당권이고요. 임차인 현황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것이고, 또 인수되는 권리, 매각으로 인해서 인수되는 권리도 없고 등기 외적인 권리, 뭐 유치권이라든지 법정지상권에 관련된 그런 권리 해당이 없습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는 물건입니다. 깨끗한 물건이죠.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여덟 세대에 전부 이제 권리 신고한 내용이고, 전입 여덟 세대 중에서 전입세대 열람 내용을 보니까 에, 박제 아무개 삼백이 호하고 또 이백일 호 이 회 아무개가 주민등록이 미등록돼 있는 상태입니다.
주민등록이 미등록은 예, 주민등록을 다른 데로 이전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승 아무개가 이백일 호에 같이 이렇게 거주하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자 전입세대 열람 내역상 미등록 두 세대에 방금 확인됐고요. 여덟 세대 중 최우선 변제 대상은 두 세대뿐이고 나머지 전부 다 미배당입니다. 그래서 임차인 전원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인도명령 대상이고 임차 보증금이 추가 부담이 없는 물건입니다. 깨끗한 물건입니다. 임차 보증금 총액이 팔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이 신고된 금액입니다. 상당한 금액이죠. 수익성이 좋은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런 임대 보증금만 봐도. 주요 등기사항을 요약해 보니까 이 등기사항 요약도 방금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확인했듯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자 근저당으로 말소기준 권리 소멸과 동시에 토지 및 건물에 설정된 모든 등기상 권리 전부 말소가 됩니다. 인수할 권리가 없다는 얘기죠. 매수인이. 자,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임차인 분석하고 등기상의 분석 못지않게 가격 분석 중요하죠. 자, 임차인들이 권리 신고된 금액이 팔억 오천사백오십만 원. 상당한 금액이죠. 자, 이번 차수에 우리 최저 매각가가 육억 삼천구백칠십구만 육천 원. 잘 비교를 해보세요. 지금 임대 수익이 최저 매각가보다 훨씬 한 이억여 원 이상이 높은 가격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신고된 금액입니다. 요 적정 입찰가를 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 상당히 매력 있는 물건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근 지역의 실거래가가 상당히 거래가 원활하게 됐습니다. 주택하고 다가구가 이제 평가를 해보면 우리 면적보다는 전부 다 작습니다. 우리는 토지 면적이 이백오십오 평방미터에 건물 면적이 사백삼십구 평방미터인데 여기 면적은 전부 다 작습니다. 어, 뭐 삼십여 평짜리서부터 뭐 토지가 또 뭐 한 육십여 평짜리 뭐 그 정도 선으로 작은 선인데 위치나 면적이나 예, 건물의 내용연수에 따라서 가격이 좀 상당히 차이가 나지만 토지 면적 기준에서 보니까 대략 천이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선에서 지금 거래된 거를 확인이 됩니다. 우리 물건에 대해서 입찰 들어가실 분들 이런 거는 참고 사항입니다. 자, 네이버에 또 나와 있는 지금 현재 매물 내용을 한번 보니까 주변 인근에 십이억짜리가 하나 나와 있고 또 십억짜리가 나와 있고 팔억짜리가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현황입니다. 우리 물건은 바로 요 삼십이 다시 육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 주변에 지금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요 물건 한번 볼까요? 팔억짜리가 나왔습니다. 방금 우리가 확인했었죠. 한번 요걸 살펴보면 상당히 작습니다. 건물 면적이. 네, 이런 물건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아까 십이억에 나와 있는 게 있죠. 자, 대지가 한 육십칠 평 정도 되네요. 우리보다 한 십 평 정도 대지가 작고 건물은 백팔십이 평, 약 오십오 평 정도 되는 단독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은 우리보다 한 팔십 평이 적습니다. 대지 면적도 십 평이 적고, 에, 그런 면적이 지금 십이억에 나온 걸 확인해야죠. 또 다른 물건 한번 볼까요? 단독주택 오억이 나와 있네요. 단독 사억 육천, 다 면적이 작습니다. 뭐 사십여 평, 삼십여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들입니다. 여기도 뭐 삼십여 평, 우리 면적은 상당히 큰 면적입니다. 빌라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죠. 단독 삼억 오천, 다가구 이십억, 요것도 이십억짜리 다가구가 나와 있네요. 십삼억짜리 다가구도 나와 있고, 요것도 면적을 보니까 요 십삼억짜리 한번 볼까요? 면적이 한 오십, 한 팔 평, 팔 평, 팔, 구 평 정도 됩니다. 평수로 따지면 토지 면적이 우린 칠십칠 평이죠. 또 요것도 한 백십 평 정도 되네요. 건물 면적이 십삼억에 나왔습니다. 근데 보증금을 보니까 사억 오천에 백칠만 원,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죠. 이런 물건도 그 대신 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런 물건들하고 우리 물건들하고 잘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적정 입찰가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물건이죠. 물건 분석을 해본 결과 이 물건은 무자본 투자거나 또는 적은 비용으로 주거생활을 하면서도 상당한 금액의 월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투자 가치가 충분하고 아주 매력적인 물건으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의 분석 내역과 공부상의 권리 분석, 그리고 임장 활동을 통해서 매매 가격이나 임대 시세를 잘 파악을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